짧은 시간을 예보하는 초단기 예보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laughs> 화물차 운전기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화물 가지러 온 기사입니다. 퇴직 예보관의 환승 직업. 안녕하세요. 기상청 퇴직 예보관 강원구입니다. 꽃 피는 봄이 왔습니다. 꽃 사진 찍으러 많이들 나가실 텐데요. 꽃도 그렇고 사진도 그렇고 결국 날씨가 허락해줘야 또 멋진 인생샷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도 날씨에 진심이신 분들을 만나러 왔습니다. 만나러 가보시죠.
저 나무가 저 꼭대기 가지예요. 요거 보이죠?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 현충원에서 봄맞이 벚꽃 사진 찍으러 왔습니다.
네. 네. 현충원에 자주 오시나요?
우리는 번개팅 많이 하죠. 우리 동작이 현충원이 있어서 아마 사진에서는 최고라고 봐야죠.
아, 한꺼번에 다 폈어요. 전국이 그냥 동시에 펴가지고.
그게 기후변화.
<laughs> 그쵸.
기후변화 때문에.
기상청 설명 좀 해주세요.
제가 얼마 전에도 구례 화엄사, 송광사 뭐 다 다녀왔거든요.
아, 화엄사.
그랬는데 거기 꽃 필 때 이미 여기도 피고 있어요.
아,
이제 항상 이 기상을 우리는 많이 보는데 이 기상청이 틀릴 때가 많아요.
네. 어떻게 된 겁니까?
<laughs> 그건 뭐 우리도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어떻게 된 거예요? 이게 원래 안 그랬는데 제가 퇴사하던 날부터 그렇게 됐습니다.
어? 예. 아예 퇴사하는 날부터가 아니고 지금 이상기온 때문에.
<laughs> 원래 안 그랬어요.
이상기후 때문에 어찌할 수 없어요.
예. 예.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 분석관이 수시로 바뀐다는 것 같던데.
네. 예보관이요?
네.
그 뭐 공무원이니까 인사발령도 나긴 하는데 그 다른 부서에 비해서는 그래도 훨씬 덜 바뀌기는 하고요.
네. 그래서 이 예측하는 것이 좀 틀리다. 컴퓨터가 돌아가서 다양한 데이터가 있는데 그 데이터를 정확히 해준 사람이 좀 알라 하면 바뀌어버린다 이 말입니다.
자, 이제 여기서 한번 찍어봅시다. 아.
그래서 요새는 좀 안 하고 전문직을 신설을 따로 했어요. 그래서 네네, 직렬 하나 새로 신설을 해서.
아, 따로. 오, 그렇지.
<laughs>
그렇게 해야 오래 해야 금방 분석할 수 있지.
그리고 우리가 요 목련나무 있죠. 한번 와 보세요. 이 목련나무가 굉장히 멋있는 나무예요.
아, 목련이 다 떨어진 거.
떨어진 게 아니라 이상기온 때문에 얘가 올해는 꽃이 저렇게 엉망이 됐어요.
네.
여기 내가 몇 년 전에 망원렌즈 저 꼭대기 부분 찍은 게 여기 있어요.
아,
이런 꽃을 못 봐요, 지금. 이 가지가 거기라고요. 근데 꽃이 하나도 없잖아요.
하나도 없어요, 이제.
예. 여기 가서 보시면은 저 벚나무를 한번 봅시다, 우리가.
네.
예, 수양버들. 예. 요거를 이제 대부분 나무들 옆에서 찍는데 나 같은 경우는 치켜 찍어요.
<laughs>
한번 보세요.
이거 광각으로 찍어야 돼요?
예, 이렇게 양쪽 나무를 다 이렇게 같이 동시에.
아니면 이렇게 제대로.
오, 아, 네네네.
예, 보기 좋죠. 예, 예, 그런 식이죠.
이게 같은데, 이게.
오, 오.
이게 저쪽 두 개 나무를 가운데서 찍은.
예. 그러니까 여기서 찍으면 좋은 사진이 많아요.
어안각으로.
구부러진 게. 아, 그것도 좋은 적인데 이제.
이게 꽃 사진 찍을 때 좋은 날씨가 있을까요? 뭐 햇빛이 있는 날씨라든지.
아주 맑게 흐린 날이 좋아요. 왜 그러느냐?
그 장단점이 있어요.
꽃 색깔을 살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햇빛이 강하면은
장단점이 있어요.
쨍하면 안 돼.
라인이 날아가고, 그렇지. 그런데 이제 아주 밝게 흐린 날, 그런 날은 꽃이 아주 기가 막히게 색깔이 살죠.
꽃만 찍어서 그 꽃이 되지만은 그것은 식물 도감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렇지.
그런데 우리가 찍은 것은 식물 도감이 아니라 거기에 감정과 어떤 그 여러
찍었는데 이거는
생각도 들어가고.
가지의 그 생각을 넣어줘야 돼요.
바닷가에 가면 그 여수에 가면 그 저 몽돌 해수욕장이 있어요.
네.
여기서 여수까지 가는 거예요. 그거 찍으러. 그 한 장을 위해서.
그런데 한번 기상이 틀리면 어떻겠어요?
그렇지.
욕 바가지 하죠.
그러면 용 드셔요.
예. 욕 바가지로 먹는 거지.
그때 욕 바가지 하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는 여기서 서울에서 여수가 어딥니까? 갈 때 오로지 일기예보 하나 보고 가는 거예요. 기상이 이그러졌다. 어디로 욕하느냐? <laughs> 기상청이 <laughs> 욕하는 거죠. 근데 요즘에는 좀 정말 기계도 좋아졌고 사람들도 그만큼 또 이제 발전하셔서 그런지 몰라도 굉장히 좋아졌어요.
많이 좋아졌어요.
많이 좋아졌어요.
지금은 카톡에 보면 구름이 지나가는 것까지 나오잖아요.
다 보이니까.
네, 네.
저 구름이 오면 비가 올 거라 예측할 수 있으니까.
근데 날씨 예보도 엄청 많아.
그거 공개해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는 날씨 알림이라는 데를 여기를 보거든요. 날씨 알림이 프로라고. 여기 보면 이게 다 나와요. 매일매일 하루로 넘어가는 것까지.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많이 봐요. 가만있어. 어디서 단체 사진을 찍을까?
딱 모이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잘 찍어줘.
<laughs> 그렇지, 생긴 대로 나오지.
생긴 대로 나올 거.
스마일. 자, hi. Hi. 해외 앱도 있어요, 저도. 그래도 한국 사람이면 한국 걸 써야죠. 그 사람, 외국 사람들이 우리 입맛에 맞게 되나요? 그래도 한국 사람이 해야. 요 밑으로 내려가면 좋을 거예요.
예.
제일 오래 사는 것은 사진이다. 걸어가야 되니까.
네.
두 번째, 장비를 들고 가니까 항상 운동해야 되고.
운동해야 하는, 네.
세 번째, 즐거움이 있잖아요. 그럼 비 온 날도 찍고 다 해서 그걸 하나의 시리즈로 만들면 멋진 작품이 돼요. 그 사람들이 어떻게 찍었는가.
꽃 잡고 찍는 사진 많다고 그랬잖아요.
유명한 사진가들 지금은 유튜브에
여기 다 그런.
네.
많이 나와.
<laughs>
사진작가협회 나중에 가입하시는
지금 9,600 몇 명이더라고요, 회원이. 제가 10,000번째 회원으로. <laughs> 짜잔.
<laughs>
사진에 대한 이제 이론 수업을 들었으니까.
한번 찍어봐요. 네, 찍어봐요, 한번.
아, 다 끝난 거예요, 이런 수업?
네.
<laughs>
지금도 좋잖아요. 이 사람도 아니, 그렇죠.
저는 얼굴이 안 나오게.
좀 숨겨.
기상청 안에 기상기후 사진전이 또 있거든요.
네.
혹시 아시나요? 혹시?
그거 몇 번 보기만 했어요.
아,
1년에 한 번씩 해요? 아니죠.
지금도 1년에 한 번일 거예요. 네, 맞죠?
네, 그러면 돼요. 그럼 우리가 이제 들고 그 소공원에 가니까.
어떠셨는지 소감 같이 좀.
날씨에 영향을 받는 거는 당연히 예상했지만 훨씬 더 디테일하게 느껴져요. 우리 5천만 국민 중에 예보 중에 구름 상태 보셔야 되는 분들은 없을 거거든요, 사실은.
그렇죠.
근데 오히려 지금 가장 중요하신 게 이 결과 제가 느끼기에는 구름 상태예요.
<laughs> 실제 일하는 분들하고 하니까 우리로서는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었죠. 그리고 이제 기상예보를 할 때 좀 자주 좀 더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동작지부와 동작구에 있는 기상청을 위하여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발전하십시오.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지금껏.